비판적 사고란? 비판적 사고는 단순히 비난하거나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주장이나 정보에 대해 객관적이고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평가하는 사고방식입니다. 단순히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의 근거, 타당성, 한계 등을 꼼꼼히 따져보고 자신의 생각과 비교하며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비판적 사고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객관성, 개인적인 감정이나 편견을 배제하고 객관적인 근거에 기반하여 판단합니다. 분석적 사고, 문제를 구성 요소로 나누어 분석하고 각 요소 간의 관계를 파악합니다. 논리적 사고, 논리적인 추론을 통해 결론을 도출하고 그 결론의 타당성을 검증합니다. 정보의 평가, 정보의 출처, 신뢰성, 편향성 등을 고려하여 정보의 가치를 평가합니다. 다양한 관점 고려, 다양한 관점을 고려하고 자신의 생각을 열린 마음으로 검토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책을 모색하며 그 해결책의 효과를 평가합니다. 비판적 사고는 단순히 정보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수용적인 사고와는 대조됩니다. 비판적 사고 능력은 학문, 연구, 직장, 일상생활 등 다양한 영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잘못된 정보를 걸러내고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리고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감사합니다.